투구 리플레어 방에서 스냅샷 준비를 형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EXFI 토큰 스냅샷입니다. EXFI 플랫폼에 사용되는 보조 거버넌스 토큰 및 수수료 대체 얘기입니다. 플레어 파이낸스에서 형들 SGB와 WSGB를 보유하고 있는 holder들에게 wrapping 여부와 상관없이 스냅샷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V2 farm pool 예치 및 loan의 담보로 제공한 SGB, WSGB도 물량도 스냅샷 대상이다라고 얘기 나옵니다. 형들 디스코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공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자, 지원하는 지갑에 대해 설명드리면 디센트 지원하고 있다. 레저 나노랑 메타마스크, 비포러스트도 제공한다. 지원하는 거래소는 현재까지 비트로, 고팍스, 코인원, 업홀드 정도가 나왔다고요. EXFI 한 개는 235개의 송버드로 환산할 수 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투구 리플레어 방에서는 흑방과 함께 송버드 각종 스냅샷을 함께 도전하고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